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친구 뭐 그거를 컨텐츠를 갖다가 만들기에는 영상이 좀 소스가 많이 없어서 제가 핵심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김해공항을 가고 있는 길입니다. 지금 베트남에서 그 거래처 친구가 오늘 부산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픽업하러 지금 데리러 가는 길이에요. 아침 8시에 도착을 한다고 해서 지금 시간에 맞춰서 지금 가고 있는데 한 3, 4년 정도 됐죠. 베트남에서 거래하기 시작을 하면서 알게 된 친구인데 나이가 어려요. 25 정도 됐을 겁니다. 여자분인데 앞전에 제가 베트남에 간 김에 이 친구를 만나가지고 대접을 후하게 받았었습니다.
약 700m 앞 하구뚝 300m 앞 70km 신호 위반입니다.
그때 호텔까지 저희를 데리러 와서 저녁 9시, 10시까지 저를 데리고 다니면서 구경도 많이 시켜주고 거래처도 소개도 많이 시켜주고 해서 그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300m 앞 하단 교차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그때 헤어질 때 한국에 올 일 있으면은 연락을 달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거를 기억을 하고 부산에 온대요.
오른쪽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친구랑 둘이서 만날 수 있냐고 물어보길래 너무 반갑더라고요.
잠시 후 오른쪽
베트남 친구들이 한국에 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비용도 비용인데 한국 사람이 베트남 가듯이 이렇게 쉽게 갈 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약 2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관광으로 서울에는 한번 놀러를 갔다고 하더라고. 요번에 한국이 두 번째인데 부산에는 한 번도 안 와봤다고 해서 요번에 왔답니다. 부럽다. 이 친구가 잘 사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싱가포르도 가봤다고 하고 유럽도 가봤다고 할 정도면은, 그 당시에 제가 이 친구 농장을 갔는데 규모가 끝이 안 보여요. 하여튼 저 끝까지 다 농장이라고 하는데 어창도 너무 많고 그런 걸 세네 군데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 친구가 거기서 일을 하는데 큰아버지가 거기 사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 가족이 자기 형부, 자기 아버지, 온 가족이 같이 도와가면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약 300m 앞 70km 신호
이뻐요. 이쁘니까 제가 베트남까지 가서 안 만났겠습니까? 그리고 엄청 착합니다. 제가 나이가 드니까 대화를 몇 번 이렇게 썼고 표정을 보면은, 그리고 제가 장사를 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을 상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터득이 된 게 사람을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좀 능력이 생긴 것 같아요. 말투, 행동, 여러 가지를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성품이 이렇다 저렇다가 보여요. 그게 조금씩은.
그러니까 이 친구를 봤을 때도 일단 너무 스마트해 보였었고, 그리고 꿈도 가지고 있었고, 젊은 친구들이 꿈을 가지고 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약 300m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약 700m 앞 강전 IC 구덕운동장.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한국에 관광 삼아 그 당시에는 한번 왔다고 하지만 한국어를 꽤 잘했었어요. 제가 천천히 이야기를 하면은 그거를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한국어 실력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해외 출장을 가게 되면은 뻔한 거 아닙니까? 물고기 이야기밖에 안 하죠. 물고기 이야기를 할 때는 제가 영어가 좀 됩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
비즈니스적으로 물고기 관련된 물고기가 다 이름이 영어다 보니까 어느 정도 편하게 영어로 대화가 돼요.
약 5km 앞 중앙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업무적으로는. 근데 일상적인 언어는 저는 할 줄 몰라요. 그리고 해외에 나가면은 하루 이틀 정도는 영어를 좀 버벅거리는데, 이게 그 번역기를 돌리다 보면 이게 어느 정도 말문이 조금 트입니다. 계속 영어로 이야기를 하고 영어로 어떻게 영어를 써야 될까 고민을 하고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어느 정도 귀가 트이고 입이 조금 트이는데, 제가 해외에 안 나간 지가 지금 거의 1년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화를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지금 고민을 지금 하면서 가고 있는데, 아예 모르겠습니다. 일단 스마트폰 들고 있으니까 어찌 대 어찌. 거래처 사람들이 온다고 하면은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데 데리고 가서 먹이고 술 사주고 이렇게 하면은 끝인데, 이 젊은 친구들은 달라요. 개인 프라이버시도 지켜줘야 되고 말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좀 친하다고 말을 툭툭 뱉고 이렇게 해버리면 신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차피 제가 업무를 봐야 되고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서면 쪽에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호텔을. 호텔에 데려다 주고 그 친구는 집만 맡기고 해운대로 바로 가서 관광을 하러 갈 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업무 마치고 한 7시나 8시 사이에 다시 만나서 술 한잔 먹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요렇게 지금 얘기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산까지 왔는데 특별히 내일 하루를 빼서 관광을 시켜주려고 물어봤는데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편한 대로 해라. 너 친구랑 둘이서 스케줄 관광 코스 잡은 거 있으면 둘이서 놀아도 되고, 아니면 가이드나 운전기사가 필요하면은 부담 없이 말해라. 이렇게 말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8시에 비행기가 도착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 한 8시 한 17분 정도 됐어요. 해외 뭐 왔다 갔다 하는 짬밥이 있다 보니까 뭐 정확한 도착 시간에 맞춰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주차할 때도 마땅치도 않고 8시 도착이니까는 뭐 수속 밟고 하면 9시 돼야 안 되겠나 싶습니다.
약 700m 앞 양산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앞전에 베트남 갔을 때 이 친구랑 하루 일과를 다 보내고 헤어질 때 섭섭해하는 그 표정이 보이더라고요. 그 하루 종일 같이 다녔던 그게 정이 들었는지 얼굴이 이렇게 상기가 돼가지고 울 것 같은 너무 뭐 눈이 촉촉하게 이렇게 젖어가지고 있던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때가 묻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를 이용하세요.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제가 부산에 살지만 뭐 남포동, 서면 이런 데 갈 일이 없어요. 그냥 동네에서 뭐 맛집 있으면 가서 먹고 뭐 이렇게 하지. 젊을 때는 뭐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는데 나이가 드니까 뭐 안 가지죠. 그래서 뭐 손님들이 이렇게 온다고 하면은 어디를 데리고 가야 되나 이런 고민이 엄청 많이 돼요. 뭐 용두산 공원, 뭐 남포동, 자갈치 시장. 부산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거든. 그런 데는. 외부 사람들은 또 입장이 다르잖아요. 그런 걸 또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뒤늦게 나이가 들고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왜 젊을 때 많이 다니지 않았을까 후회가 많이 됩니다. 이 나라 저 나라 다니면서 많은 해외 친구들을 만들고, 요즘에는 뭐 기술이 좋아져 가지고 서로 소통하는 것도 엄청 편하잖아요. 스마트폰 가지고 뭐 번역기도 다 돌아가겠다. 뭐 일상적으로 뭐 대화하듯이 실시간으로 대화가 가능하니까 어느 나라를 가도 친구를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사귀게 되면은 내가 어느 나라를 가든 그 친구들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도움을 줄 수도 있고, 그런 인맥 네트워크라고 해야 됩니까? 엄청 좋잖아요. 그렇게 하면. 다 왔습니다. 이제 김해공항. 아우, 배고파. 지금 도착했다고 연락이 왔는데요. 요 근처에서 좀 기다렸다가 앞에 가면은 주차할 데가 없거든요. 주정차를 못 하기 때문에. 9시 30분입니다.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려서 지금 도착했다고 나와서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지금 갑니다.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
3번 게이트 앞이라고 하는데 저 앞에 보이네요.
입니다.
분홍색 옷 입은 친구가.
저 친구 맞네. Hi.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한 시간, 한 시간.
왜? 하이패스. 근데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 8시에 도착했는데?
오늘 많이
아, many people. 일단 우리 농장에 my company.
Yeah.
Let's go.
오케이.
오케이. 배 안 고파요?
네.
커피?
네.
오케이, 커피. School friend. 아, name.
Yeah, name.
아, name. 슝. Can you speak English?
Can speak.
그러면 next Monday come back Tuesday.
네. So,
춥다. 오늘 날씨가. 베트남은 always hot. 비가 와요. 벚꽃. 벚꽃. 사쿠라. Just 10 day. 먹고 싶은 거 생각해 봤어요. 삼겹살, 사시미, China food. 어? 산낙지? 산낙지? You can?
Try.
와, I don't like. <laughs> 오케이, 산낙지. 콜. 간장새우, 간장새우, 간장새우 집이 있나? 잘 안 팔거든. First, 일단 산낙지, 사시미, and 삼겹살. 간장새우는 사이드 메뉴라.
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Main이야, not main. Also, 베트남 seafood famous, same.
네.
예. Seafood name 멍게, 해삼. 여기가 강과 바다가 만나는 포인트입니다. River, sea.
약
My farm, just 10 minutes. 오케이. Let's go. 부산에서 number one beach가 해운대 number one, number two 광안리, number 3 this zone.
과속 구간입니다.
가다가 들렸다 갈게요. 송도 beach.
지점입니다.
송도.
송도 beach. This is 송도 beach.
송도.
I think 다낭 beach. Same.
Same.
Left 남포동, right 자갈치. Left 남포동 국제시장, 용두산공원, this area all 자갈치. 부산 station. Left 차이나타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더블린. 아, 배. 에이, 안 좋다.
아.
이게 구석에 있잖아. 이거는 호텔이 아니고 모텔. 에휴, 어쩔 수 없다.
야.
호텔에 내려다 주고 가려고 했는데요. 뭐 해운대 뭐 뮤지엄 1을 바로 갈 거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체크인 시간이 저녁 6시랍니다. 6시라 가지고 짐을 카운터에 맡기고, 난 처음 들어요. 저도 부산 살지만은 뮤지엄 1을 간다고 하는데 마음이 너무 불편해 가지고, 딸 같잖아요. 나이도 어리고 저희 딸하고도 뭐 몇 살 차이도 안 나고 해서 거기까지 태워다 주고 바로 가게로 가려고요. 호텔이라고 잡았는데 저도 이런 실수를 예전에 많이 했었어요. 사진에 속아가지고 해외 호텔을 잡으면은 알고 보면은 뭐 모텔 수준, 금액도 싼 것도 아니라 사진은 정말 뭐 으리으리하게 해놨거든. 근데 실제로 가보면은 아주 작은 모텔 수준의 숙소를 예약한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저도 이 친구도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완전히 골목 구석대기에 있는 서면 모텔을 예약을 했네요. 나한테 미리 말을 했었으면 제가 좋은 데 잡아줬을 건데. 그래서 이 친구가 화장실 좀 갔다가 온다고 해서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뭐 생각보다 안 멀어서 한 6km 정도 거리에 뮤지엄 원이 있다는데 데려다 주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네요. 여기가 6시에 입실이 가능하다는 거 보니까 대실 위주로 영업을 하는 모텔인 것 같아요. 보통 다른 호텔이나 일반적인 숙박업소 같은 경우에는 2시나 3시쯤에는 입실이 가능한데 여기가 유흥가 쪽이다 보니까 대실 위주로 영업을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저기는 얼마예요? One day how much? 5만원? 뭐 so so. 해운대 쪽에는 always traffic jam 심합니다. 다 온 것 같은데? 이게 뭐 벌고 있어요 이게? 이게 벌 거 없는데?
그,
<laughs> 자, 내립시다.
어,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그럼 저녁에 보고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 주세요. 뭐 길 잊어버리지 말고 궁금한 거나 어려운 거 있으면 바로 전화해라고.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봐요. 예, 나중에 봐요. 예. 뮤지엄 원에 내려주고 사무실 들어갑니다. 저 뭐 볼 거 있나? 나는 부산 살면서 뮤지엄 원이라는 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비정상이죠. 어딜 돌아다녀 봤어야지 알죠. 맨날 일한다고 막 어찌된 게 저 친구보다 관광지를 제가 더 모릅니다.